칭송회는 오랫동안 와이페이 반도에 고통을 줘왔어. 흑요석 부대의 이번 임무는 그 모든 재앙의 뿌리를 끊어내는 거야. 칭송회는 여러 번의 실패를 통해 심각한 타격을 입었어. 우리가 할 일은 도망 중인 남은 잔당을 처리하고 적의 본거지를 치는 거지. 군측은 적의 다수의 거점 위치를 파악했어. 너희는 척후소대로서 정찰 임무를 수행하며 적의 정확한 본거지 위치를 알아내야 해. 화승총 소대는 정면 돌파를 맡아. 그리고 시장이 보낸 기술 고문과 합류해 그를 도와 데이터를 확보해야 해. 그리고 철갑 소대는 하늘에서 지상에 있는 부대를 도와 화력을 제공하고 정보를 파악하도록 해. 작전 코드는 철갑과 화승총이야. 오볼로스, 전투 준비!
설마 저 안에 있는 게 다 sacrifice라고? 어?
시드, 저격수를 관측해.
적대적 타깃 고정 중. 도안 여덟 마리네. 일곱 마리, 여섯 마리, 오, 넷, 삼, 둘, 하나. 땡. 이제 하나도 없어.
오볼로스 소대 적섬멸 완료!
줄 서세요. 밀지 마세요.
창조주께서 우리를 재창조해 주시길. 보호받는 자들이여, 창조주의 은혜와 영광이 함께.
흉물들이 칭파이 하이츠 안팎에 들끓고 있군. 방심하면 안 돼.
증거 없는 고발은 상관을 향한 근거 없는 비방에 불과하지. 이번 일에 대한 건 기대하도록 하게. 이번 전투로 이제 더는 방위군이 이곳에 머무는 걸 막을 사람은 없겠지.
맞습니다, 소장님.
응?
이제 사장님을 막을 사람은 없죠.
이졸데? 나랑 같이 철수하도록 하지, 대령. 우리의 일등 공신을 저버릴 수 있나?
공신?
응?
그때 당시 퇴각하지 못한 당신이 저버린 병사들 또한 당신에게 발판을 마련해준 공신이잖아!
도깨비불, 네가 지키지 못한 약속은 내가 대신 지켰어. 응석 부리지 마. 복수란 애초부터 돌이킬 수 없는 길이야. 전투 준비!
조심하세요!
각자 다른 길을 걷게 된 이상 더는 뒤돌아보지 말자!
엄청난 에테르 파동이야.
너는 역시 예전에 그 타오르는 불꽃이 아니구나. 내가 준 이름에 걸맞지 않아. 어째서 나에게 맞서려는 거지? 더는 날 방해하지 마!
복수의 불꽃은 단 한 번도 꺼진 적 없어!
하지만 이 불꽃이
집어삼켜서는 안 돼요!
어, 미아즈마가 흩어지고 있어요. 어?
이졸드님, 의현원주, 이제부턴 내가 맡을게.
우리가 맡을게요.
그래, 우리한테 맡겨.
그만하세요, 대령님.
복수도 용서도 이젠 너무 늦었어.
맞아요. 이젠 돌이킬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다시는 가만히 두지 않겠어요. 더는 제 곁에 사람들을 잃고 싶지 않아요.
당신도요, 대령님.
곁에 있는 사람이라고? 이미 잃을 만큼 잃었잖아. 하나 더 추가되면 뭐 어때? 나약함은 고통만을 가져올 뿐이야.
어, 이건 데니?
이졸드 당신!
돌아가기엔 난 이미 너무 늦었어.
대령님!